제가 이 골파가 요즘 또 흔하죠. 골파 강회를 한번 선보이려고요. 이렇게 뜨거운 물에 팔팔 끓는 물에 이렇게 데쳐줍니다. 이파리는 금방 숨이 죽는데 이 대공에서 좀 숨이 죽어야 할 걸 살짝 데치는, 데쳐야 되기 때문에 이것 또한 한 삼십 초 정도 하겠습니다. 자, 이게 한 삼십 초 정도 지났습니다. 삼십 초가 지났네요. 그래서 그래서 제가 조금 이 강회는 어떻게 하냐면 이 감는 거를 알려드릴게요. 자, 이렇게 감으셔서 이렇게 빼시면 돼요. 미나리 강회가 이렇게 좀 물 있는 거 꼭 짜시. 아유, 정정하겠습니다. 제가 미나리 강회라 그랬죠. 골파 강회 한다는 게. 아, 발음이 똑바로 하지 못해 죄송합니다. 미나, 골파를 이렇게 돌돌 말아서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빼세요. 이렇게 하셔가지고, 자, 이 골파 감는 거 복습 차원에서 제가 한번 더 보여드리려고요. 이렇게. 자, 이렇게 골파가 굵은 것은 하나만 하시고 가는 것은 이렇게 두 개를 겹쳐가지고 이렇게 엄지와 검지로 쥐고 이렇게 돌돌 말아서 이 검지, 엄지에 있는 구멍으로 이거를 이렇게 빼주세요. 물론 썰어서 데쳐서 썰어가지고 그냥 해도 잡숴도 관계는 없는데 기왕이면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고 하죠. 그래서 이렇게 가, 저 골파 돌돌 마는 걸 보여드린 거예요. 이게 골파 강회인데 잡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이 골파 이 강회를 이게 초고추장에 이렇게 찍어서 드셔도 새로워요, 맛이. 이렇게 해서 드시라고 이 방법도 좀 알려드리고, 어, 또 간장, 진간장으로 양념을 해서 무침을 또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골파 강회를 제가 조금만 선을 보였어요. 이렇게 해서 초장도 드셔보시라고 하고 또 진간장으로 양념을 해서 드시는 법을 알려드리는데, 이나, 저 골파 강회가 얼마 안 돼서 진간장을 조금만 하겠습니다.
어, 이게 양이 작아서 진간장을 이렇게 밥스푼으로 한 스푼을 했고요. 이게 진간장만 하면 너무 짜서 생수를 간을 좀 넣겠습니다. 물을, 물을 조금 희석하려고요. 저는 맛간장이 지금 떨어져가지고 진간장으로 하는데 짤까봐 생수를 좀 해서 이렇게 간을 고춧가루 한 두 티. 이 대신에 이 골파 강회할 때는 마늘이, 마늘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. 통깨. 이게 너무 뻑뻑하다. 너무 뻑뻑해서 진간장을, 진간장을 조금 넣겠습니다. 이렇게 하고 이 기름 이렇게 해서 살살살살 이 감았던 거 돌돌 말았던 거 풀리지 않게 살살살살 이렇게 버무려서 놓겠습니다. 이 정도면 아니, 음, 음. 이게 제가 조-, 양이 적어서 조심스럽게 했더니 좀 싱거워요. 거기가 물까지 좀 탔더니. 그래서 이 진간장을 한 스푼 더 넣을게요. 싱거운 것은 흉이 아닌데 짠 것은 고치기가 어렵잖아요. 그래서 조심했더니 약간 싱거워서 했습니다. 이게 감았던 게 풀리지 않도록 살살 양념해서 버무려 주. 아니, 접시가 좀.